이번에 버킷리스트 뉴질랜드 캠핑카 여행 다녀왔는데요. 뉴질랜드 들어가기 정말 까다롭더라고요. 물 묻은 수영복도 안 되고 흙 묻은 신발도 안 되고 기내식으로 나온 음식도 깜빡하고 가져가면 벌금 사십만 원입니다. 근데 캠핑카 여행을 하다 보니 햇반, 쌈장, 김치 꼭 필요하잖아요. 이거 현지에서 안 팔거나 두세 배 가격이라더라고요. 그래서 야심차게 밤새 신고물품 리스트 만들었습니다. 문제는 환승 시간이 촉박하다 보니 한 명이 몰빵해서 신고하고 다른 한 명은 캐리어 찾아서 신고 없이 나가자고 전략을 짰어요. 비행기 놓치면 캠핑카 하루치 날리니까 엄청 초조해지더라고요. 나름 육 년제 출신 둘이서 열심히 머리 썼는데 아, 백 밀리리터 넘는 거 비행기 반입 안 되는 거 깜빡했습니다. 김치, 된장찌개, 올리브오일, 발사믹 다 걸렸어요. 이게 사람이 하나에 빠지면 다른 거는 생각을 못 하더라고요. 근데 인천공항 직원분들 진짜 친절하시더라고요. 출국장 한 시간 기다렸는데 걸려서 진짜 멘붕 왔었거든요. 신혼여행 가시는 거 아니냐고 걱정해 주시면서 빠르게 다시 붙이고 타면 된다고 전용 게이트 열어주시면서 정말 성심성의껏 도와주셨습니다. 진상도 많아서 힘드셨을 텐데 덕분에 무사히 잘 챙겨서 행복여행 알차게 즐기다 왔습니다.